오늘 여러분들 만나니까 또 좀 뭐 가슴에 이렇게 쌓였던 게 이제 아유 하나 또 이제 내려놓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좀 편합니다.
저는 한 사 일 정신없이 지냈고요. 지금 뭐 드라마 찍는 것 때문에 비몽사몽간에 지금 지내고 있는데 어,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간 저도 굉장히 긴장되고 떨리고, 예, 뭐, 어, 감독님 아, 얘기대로
하게 돼서 영광이고 선배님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었던 게 작품으로 남아서 또 너무나 다행이고 감사하네요. 네.
많은 분들이 선입견적으로 이 영화를 너무 그 원체 그 소재 자체가 흔히 얘기하는 비무비의 성질에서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.
느와르 앞에 감성이라는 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들을 느끼실 수 있는 여성 관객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.